스밀로돈. 어, 이게 고양이과 중에서 가장 컸던 놈입니다. 그 오늘날의 사자보다도 더 컸고요. 더 힘도 셌고요. 저기 지금 보면 어금니가, 검치가 지금 엄청 크죠. 보통 한 십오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까지 됐었는데 얘는 현재 요거는 레플리카인데 엘에이 자연사 박물관에 최초로 완벽하게 보존된 게 그 전시가 돼 있고요. 엘에이의 그 지방에 타르층이, 타르가 뭔지 아시죠? 타르층이 있어요. 지금도 시내에. 거기에서 한 육백 개 채 정도가 발견됐어요. 아주 떼죽음을 당한 건데 뭐 워낙 많이 살았던 거고 개체수가. 근데 그럼 또 한 타르 웅덩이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냐 생각해보니까 다 추측인데 빠진 동료를 구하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또 빠져서 못 나와. 늪에, 늪에 빠지면 그렇잖아요. 또 어떤 사람은 얘네들이 빠진 동료를 다시 잡아먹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못 나왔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. 아무도 몰라요. 그때 살지 않았기 때문에. 네. 우리가 아무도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얘가 멸종한 원인도요. 농담 반 진담 반 어금니가 너무 커서 입이 안 다물어져서 죽었다는 설도 있어요. 믿거나 말거나. 네. 어쨌든 근데 쟤도 한 번 물면은 절대로 빠져나갈 수가 없게끔 상당히 날카롭고요. 얘네들이 다 같은 시대에 공존했던 놈들이에요. 그래서 얘도 한 이백오십만 년 전에서 마지막 빙하기 때까지 살았으니까 우리 호모, 네안데르탈 호모, 호모 아마 그 호모라고 이름 붙여진 종은 다 같이 공존했던 놈이에요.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 고인류들이 얘를 만났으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. 예. 근데 얘는 등치에 비해 저기요 사나웠지만 그래도 얘네들이 이런 매머드를 공격했고요. 실제로 저기 시베리아에서 발견된 매머드 화석 중에 이 허벅지 쪽에 얘가 확 박혀있는 게 있었어요.
음.
그리고 아마도 이 당시에 얘가 상당히 가장 포악한 놈 중에 하나였을 텐데 주로 공격을 하면 오늘은 사자라 생각하시면 돼요. 자기보다 등치 큰 놈을 공격할 때 어디를 물죠?
엉덩이.
그렇죠. 목을 물어요. 숨통을 딱 끊어버린다고 그래서 얘도 한번 딱 물면은 확 박혀가지고 절대로 못 빠져나왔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등치에 비해서 최상위 포식자가 아니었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화석 동물입니다.